안녕하세요. 홍법 역사탐구소 박익순 소장과 함께하는 주말 역사산책 시간입니다. 어제 뉴스를 보니까 러시아의 흑해함대 기함인 모스크바함 길이가 뭐 168m나 된다고 하고, 거기에 각종의 최첨단 미사일이 실려 있다고 그래요. 러시아에서 세 번째 가는 그런 군함이라고 하는데, 이런 군함이 우크라이나의 소형 대함 미사일의 저격을 받고 침몰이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약소국을 침범한 러시아에 대한 비난이 고조되는 가운데 세계적인 웃음거리가 됐다고 그래요. 그런가 하면 이 국내에서는 그 2년이나 지속되어 온 코로나 사태가 이제 끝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역시 어제 국무총리가 발표한 것을 보면은 다음 주 월요일 18일부터는 그 음식점이라든가 카페 같은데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전히 해제하겠다는 거야. 이제는 뭐 영업시간 제한이 다 풀려버린 거지. 다만 마스크 착용은 실내건 실외건 당분간 유지한다. 이런 발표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고무적이기는 한데, 또 한편으로는 지금 현재 하루 확진자가 10만 명이 넘는다고 그러는데, 이러한 사태에서 코로나를 1종 감염병에서 2종 감염병으로 격하를 시켰다는 거예요. 이건 너무 성급한 거 아니냐. 우리가 지나온 메르스나 사스 같은 것도 아직 1종 감염병으로 남아있다는 거지. 2년간이나 지속되어 온 이 세계적인 감염병인 코로나를 2종으로 격하시킨 것은 좀 성급하다, 이런 비난 여론이 있어요. 그 정부에서 하는 얘기는 이제 상황을 봐서 또 그 환자, 이 확진자가 너무 급격하게 늘어나면 다시 1종으로 격상될 수 있다 이러는데, 현재 정부에서 그 코로나에 대한 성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한 조치 아니냐. 이제 나중에 확진자가 더 늘어나면은 다음에 다시 1급 감염병으로 격상시키는 것은 차기 정부의 일이니까 지금 정부로서는 코로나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잘 대처했다, 이러한 실적을 내기 위한 거 아니냐, 이렇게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성급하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볼 때는 그 대다수 국민들한테 이득이 되니까 뭐 마다할 필요는 없어요. 그래서 이러한 그 지금 정부에서 취한 그런 조치가 앞으로 후퇴하지 않고 계속 좋은 그 결실을 낼 수 있었으면 아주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네, 역사 산책을 하기 전에 우선 내 직계 자손이 그 엊그제 커피숍을 열었는데 거기를 한번 가서 대충 한번 둘러보고 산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독산동 위너스 골프장 뒤편에 새로 개업한 공방 커피숍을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. 이 공방 커피숍, 이거 주인이 직접 만드는 것 같고 축하 난도 있네요. 아니 그 오늘 개업 축하해 주려고 친구들이 많이 와 있네. 개업 축하해 주려고. 이건 뭐 생각대로 BC 클럽에서 오셨군요. 개업 축하하러 오셨는가 봐. 그러니까 이 커피를 안에서 들어가는 것보다 테이크아웃 커피점인데, 고희 공방 요금표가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? 고희 공방 카페 아메리카노가 2,500원, 아이스는 3,000원, 카페라테가 3,500원, 아이스가 4,000원, 바닐라 라떼가 4,000원, 또 카라멜 마키아토 4,000원. 뭐 비교적 그 비싼 편은 아니군요. 개업을 축하하는 난이 있고, 안에도 하루에 100잔은 팔려야 할 텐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커피숍을 한번 들려봤습니다. 친구들 재미있게 놀다 가세요. 오늘은 백제 시조 온조의 뒤를 이어서 왕위에 오른 다루왕의 시대로 들어가서 역사 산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구려나 백제나 신라를 막론하고 그 건국 초기에는 역사적인 기록들이 너무 빈약해요. 특히 백제가 그 중에서도 더 빈약한 것 같아요. 온조에 대해서는 그나마 조금 역사적인 기록이 상세하게 나와 있는데, 이 다루왕 이후에 그 왕들에 대해서는 삼국사기 같은데 뭐 몇 줄 나와 있질 않아. 그렇지만 그것을 토대로 해서 역사 산책을 해보는 수밖에 없겠죠. 삼국사기에 의하면은 이 다루왕은 그 온조왕의 장남이라고 되어 있는데, 이 삼국유사, 일연이 지은 삼국유사에는 다루왕이 온조의 차남이라고 되어 있고, 성씨도 부여에서 내려왔다고 해서 성씨를 부여씨로 바꿨어요. 그리고 이제 2대, 3대, 4대가 다루왕, 기루왕, 개루왕으로 이 왕명의 루자가 전부 붙었단 말이지. 그리고 이것은 이게 부여의 해부루왕의 후손이라는 것을 계승하기 위해서 그러한 이름을 짓지 않았느냐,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어요. 그 다루왕은 아버지 온조가 사망함에 따라서 서기 28년에 왕위에 올랐는데, 성격이 좀 후덕하고 그리고 위험이 있었다고 그래요. 이 기록에 의하면은 우리나라의 벼농사가 처음 시작된 것은 다루왕 때라고 하는데, 이 다루왕 때에 좀 흉년이 들어가지고 백성들이 살기가 어려웠다는 거지. 그래서 다루왕이 백성들을 위로를 하면서 곡식으로 술을 빚는 일을 금지하도록 왕명으로 내렸다고 그래요. 아버지 온조왕 때도 마찬가지였지만은 다루왕이 왕이 된 지 3년 후에 그 말갈족이 쳐들어왔는데, 이때는 이제 동부에 속하는 그 흐루 장군이 나가서 말갈을 격퇴시켰어. 근데 그 다음에 또 말갈족이 또 침입을 해왔어요. 이때는 이제 고목성의 책임을 지고 있는 고눈 장군이 나가서 말갈족을 격퇴시키고 200여 명을 죽여버렸다고 해요. 서기 63년에는 그 낭자곡, 지금의 청주지, 지금의 청주지방인 낭자곡까지 영토를 확장을 했고, 신라에 사신을 보내서 서로 화친을 합시다 하고 사신을 보냈는데, 그때 당시 신라는 탈해왕이었었어. 형남유탈, 4대 탈해왕인데, 이 탈해왕이 이 백제에서 보낸 사신을 백제에서 화친하자고 사신을 보냈는데 탈해왕이 거절을 해버려요. 그래서 이 두 나라 간에 서로 서먹서먹해지고 싸움이 벌어지기 시작해. 그래서 신라의 와산성을 백제가 먼저 공격을 해. 그 와산성이 지금 이제 보은 정도라고 하는데, 그 와산성을 그 개루왕이 먼저 신라로 쳐들어가요. 그런데 신라에서 또 완강하게 대항을 하니까 그 와산성을 공격을 했지만은 처음에는 실패를 했고, 그 다음에 또 신라에서 또 쳐들어오고 또 백제가 치고, 그래서 이 와산성을 뺏겼다 되찾았다 뺏겼다 되찾았다 하다가 결국 백제에서 이 와산성을 정복을 했어요. 그리고 77년에 이제 다루왕이 사망을 하고 그 아들 기루왕이 왕위에 오르게 되죠. 기루왕은 그 기록에 의하면 97세까지 장수를 했다고 하고, 그 기루왕 때도 뭐 특별한 역사적 기록이 없어. 단지 이 기루왕 때는 유난히도 천재지변이 많았다는 거예요. 홍수가 나고 또 태풍이 불고 지진이 나고 말이지. 메뚜기 떼가 성행을 하고 여름에 우박과 서리가 내리고, 이렇게 아주 그 천재지변이 계속돼 가지고 백성들의 그 인심이 흉흉했었다고 그래요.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삼국사기에 의하면 한강 유역에 용이 두 마리가 나타났다. 근데 이제 그런 기록을 두고 용이라고 하는 것은 임금을 상징하는 것인데, 용이 두 마리가 나타났다는 것은 왕위 쟁탈전이 일어난 것이 아니냐. 그래서 다루왕이 66세 때 뭐 나이가 먹어도 저 왕위를 물려줄 생각도 않고 오래 살으니까 백성들은 뭐 흉년이 들고 기상이변이 생기고 막 이렇게 어려우니까 다루왕과 태자 기루왕 사이에 어떤 반목 질시가 일어나서 왕위 쟁탈전이 일어나지 않았었느냐, 이러한 그 추측을 하고 있어요. 그 용이 두 마리가 나타났다 하는 이런 기록으로. 그러니까 이건 어떤 확정 지을 사항이 아니고 그 정확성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은 어쨌든 삼국사기에 그런 기록을 해놨다는 것으로 봐서 이변이 좀 있었던 것 같다, 이렇게들 추측을 하고 있어요. 그 다루왕 때는 신라의 사신을 보내가지고 그 탈해왕이 반대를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서로 전쟁을 했었는데, 이 기루왕 때는 신라와 화친을 맺었어. 신라는 그 탈해왕이 죽고 이제 파사왕이 왕위에 올랐는데, 그 기루왕 때는 신라의 파사왕과 화친을 맺어서 사이좋게 지냈어요. 왜냐하면 그 신라가 그 당시에 이제 가야국과 그 싸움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백제하고 그 사이가 나빠지면은 오히려 불리하니까 그때는 신라에서도 백제하고 화친을 원해서 기루왕 때는 신라의 파사왕과 화친이 맺어졌다고 그래요. 그 말갈족이 백제에만 침공을 한 것이 아니라 또 신라에 침공을 해왔는데, 이때 말갈족이 신라에 쳐들어왔을 때에는 이 백제에서 장수 5명을 보내서 그 말갈족을 격퇴하는데 도움을 줬다, 이렇게 기록이 있고, 이 기루왕도 역사적인 기록은 뭐 별로 없지만 어쨌든 97세까지 그 왕노릇을 하다가 죽었고, 그 기루왕의 뒤를 이어서 왕에 오른 사람이 이 개루왕이에요. 개루왕. 개루왕 때는 이제 이 북한산성을 쌓았다는 그 기록이 보이고, 그 신라의 아찬벼슬을 하고 있던 길선이 그 모반을 하다가 그 사전에 발각이 됐어. 그러니까 이제 도망을 왔는데, 그래서 신라에서는 이 길선을 되돌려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백제에서는 이걸 완강히 거부를 해. 그래서 또 신라가 백제를 침공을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요. 온조왕 이후에 다루왕, 기루왕, 개루왕까지의 산책을 해봤는데, 사실 이게 역사적인 기록이 별로 없어서 뭐 천재지변이 있었다든가, 또 말갈족이 좀 쳐들어와서 싸움을 했다든가, 신라에 사신을 보냈는데 안 받아줘서 서로 티격태격 했다든가, 또 천재지변이 계속됐다든가, 그리고 북한산성을 쌓았다, 또 신라의 그 모반 세력을 도망온 것을 껴안았다, 뭐 이렇기 때문에 신라와 사이가 좋지 않았다 등등 이런 뭐 중요한 것이 없어요.
이런 상황으로 이제 끝나고 말았는데, 루자 이름을 쓴 사람들은 대부분 그 온조가 백제를 세웠지만은 그 형인 기류, 비류의 그 후손들, 비류의 후손들이 다루왕, 기루왕, 개루왕 때는 온조의 그 후손보다도 비류왕의 그 후손들이 나라를 권력을 장악하고 있었다. 이렇게들 얘기를 하고 있고, 개루왕의 뒤를 이은 초고왕 때서부터 온조왕의 그 세력이 비류왕의 세력을 이제 완전히 장악하고 온조왕의 후손들이 득세를 했다, 이렇게들 보고 있어요. 초고왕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는 또 다음 주에 역사 산책을 하기로 하고, 오늘은 여기서 맺도록 하겠습니다.